북호재.
네, 안녕하세요. 북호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한번 산에 올라가 보려고 해요. 그래갖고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유지기 때문에
음.
그냥 대충 올라가는 것만 편집해서 보여드리고. 자, 시작.
건강에 좋은 거예요.
어? 밤에 떨어졌습니다. 어차. 득템했습니다. 득템.
이거 야생동물이 먹었나 본데?
아, 아, 이것도 밤나무네.
사람이 먹었나?
이것도 밤나무.
오!
찍어요, 찍어요, 그냥. 어, 막대 같은 거 하나 있어야 될 텐데, 이거.
아, 너무 밝, 너무 밝,
진짜 오랜만에 밤, 밤 줍는 것 같아요. 밤 자주 주, 주세요? 밤?
아니요. 너무 밝다, 근데.
응, 놔둘까요?
포인트가 안 잡네. 그리고 너무,
그래도 먹을 수 있을 텐데. 좀 작은가? 이제 밤이 엄청 떨어지겠다. 밤 많이 주워 다닐까요? 지금 밤 나, 많은데 아는데.
응,
주워서 그래서 저기 나무도 많이 남았는데 장작돼서 금방 먹을까요?
응.
애들 무지하게 좋아하겠죠?
애들 좋아하죠, 이거.
어르신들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밤에 화덕 같은 거 하나 만들까요? 저번 보니까 엘피지 가스통 반 잘라, 잘라가지고 그 화롯불 만들었더라고요.
아씨, 찍히지가 않네.
손 조심해.
아야.
와, 말랑말랑하다. 아직 껍질이.
응.
껍질이 아직 안 돼 있어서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아직 안 익었어. <laughs>
아니, 근데 왜 떨어지지?
여기 만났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봉서산 등산로예요. 바로 북호재에서 바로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만나게 돼 있어요. 꼭 굳이 통일공원 쪽으로 안 가셔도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봉서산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그냥 도장의 위치가 아주 끝내주는 자리입니다. 되게 좋죠.
밤껍질 버리는 밤껍질. 드셨어요? 밤? 밥?
먹었어요. 맛있어요.
어, 안 떨어요?
안 떫어요. 살짝 끝맛만 떫어요.
어, 빨리 방문하시면 밤을 주워드리겠습니다. 밤. 밤 먹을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로 내려가면 그 오리고기집 나오나 봐요. 지금 여기 등산로가 아주 그늘이 져가지고 덥지 않고 너무 좋지 않아요?
좋아요. 예.
잎도 많고 이렇게 해서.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문산성당 어린이 친구들하고 여기서 이제 야간 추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숨어서 나오는 거죠, 밤에. 근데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뭔지 아세요?
몰라요.
모기예요. <laughs> 여름에 제일 무서운 게 숨어 있다가 모기에 다 뜯겨요. 그래서 제가 다 한, 근데 애들이 제일 많이 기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봉서산에서 밤에 그 귀신놀이 야간 추적 정말 재밌죠. 그러다 애들이 벌써 아유 잘 드시네. 밤 아직 떫은데 안 익어서. 그러면 애들이 구월 구일날 변진 받더라고요. 중학생이 돼가지고 중삼 중이 돼가지고 애들이 다 커서 어느덧 이제 키도 이만해지고 변진 받으러 가더라고요. 이때만 해도 애들이 오 학년, 육 학년이었었는데 정말 세월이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애들 여기 기억나지? 전에 월롱에 라면집이 있어요. 월롱에 진짜, 진짜 맛있는 라면집이 있는데 애들하고 월롱산 갔다가 내려와서 라면을 먹었어요. 그래서 얘들아 여기가 대한민국 제일 맛있는 라면집이다 하고 얘기를 해줬죠. 진짜 근데 얼마 전에 생활의 달인의 방송에 나왔어요. 그게 월롱 영태리에 있는 그 라면집이. 그래서 또 얼마 전에 가서 애들한테 야 성민아 그 라면집 방송 나왔다 했더니 자기도 봤대, 생활의 달인에서. 너무 신기한 거 있죠. 그래서 야 그 추억이라는 게 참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문산의 봉서산인데 아마도 이 문산에는 문산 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여기 잘 올라가지, 올라가시는 분 별로 없어. 왜냐면 산하고 별로 안 친해. <laughs> 친하신 분도 많고. 그래서 근데 여기 정말 좋아요. 왜 좋냐면 산이라고 올라간 게 아니라 이렇게 낮은 언덕 이런 데에서 막 향기가 나오는 거죠. 무슨 이게, 이게 피톤치드라고 그러나 이게? 피톤치드?
피톤치드. 예.
피톤치드?
음.
향기가 너무 좋아요. 와. 새소리도 들리고 뭐, 뭐 무슨 소리가 다 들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말에 한 시간 나시면 여기 이런 데 봉서산 와서 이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늘져 있고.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가 제가 듣기로는 피톤치드도 있지만 어, 이 공기 내 공기 내 산소 어, 포화량이 훨씬 많대요.
네. 네. 음, 그래요.
한번 제가 앞으로 지금 시작이지만 <clears throat> 많은 그 관원들하고 한번 산에 가고서 단체로 가서 한번 올라갔다 내려온 거 생각을 해본 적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 시간에 주파하기 왔다 갔다.
음.
그래서 근데 밥 먹을만하네. 아직 안 익었지만.
맛있어요?
예? 저기 포대 쏘는 건가 봐요.
맛있어.
<laughs> 떫은 맛이야, 떫은 맛. 이 맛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 가을 되면 올라갈 사람들이 많아요. 파주에만 또 감악산도 있고 심악산도 있고 월롱산도 있고 봉서산도 있고. 거기 가봤어요? 장산 헬기장
안 가봤어요.
안 가봤어요? 야, 조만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장산 헬기장을 모시겠습니다. 거기 가면 그 북한이 보여요. 북한이 쫙 멀리 보여요. 그래서 정말 끝내줍니다. 경치가. 아이고. 원래 봉서산 코스가 저기 통일공원에서 테니스장, 족구장을 지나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 북호재 도장 있는 쪽으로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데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저 멀리 저 크레인이 많이 있는 게 저기 엘지 디스플레이예요. 엘지 디스플레이고 그 다음에 저기 공장은 저기 엘지 이노텍, 엘지 화학이 있고요. 지나가면 서영대학이 있고, 여기는 이제 성원 자동차 매매센터가 있고, 저 밑으로는 뽀뽀 유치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원불교도 있고, 저기 뭐 절도 하나 있네요. 저 고개장에. 지금 저 멀리 전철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방어벽 보이고, 여기도 이제 여기는 터널인데 봉서산 언덕을 봉서산 언덕을 이어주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기 건너가면 봉서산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등산도 아주 잘 해놨어요. 계단으로 해가지고 잔디밭으로 해놓고, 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거기 넘어가면 선유, 선유리 그 산업단지가 있고요. 그 앞에 수억중학교, 고등학교가 있고, 그 맛있는 그 칼국수집 미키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저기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문산 방면하고 오른쪽으로 가면 김해, 용주골 그쪽 방면을 갑니다. 여기가 지금 터널 위입니다. 터널 위. 아주 잘 해놨습니다.